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살기 좋은 곳, 거실이 있고 주차가 되는 강동 역세권에 있는 반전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매물번호는 월드 840번입니다. 정보입니다. 알뜰한 정보입니다. 보증금이 1억 5천만 원이고 월세가 20만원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은 유효기간 24년도 7월 31일까지 유효기간을 임의로 정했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면 효력이 상실되고 그 전 유효기간 이전에라도 계약이 체결되면 유튜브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그 외 조건 변경도 효력이 상실되겠습니다. 1억 5천만원 보증금에 월세 20만원, 살기 좋은 곳, 거실 있고 주차가 되는 강동 역세권에 있는 반전세 매물을 보고 있습니다. 거실에 대한 정보입니다. 거실은 넓고 훤합니다. 남서향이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방이 두 개고 욕실이 하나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반전세 매물로서 전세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매물번호 840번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청정지역 강동구 성내동에 대한 설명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하철 전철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인 경우에는 올림픽공원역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면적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은 7.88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공급 면적 9.6제곱미터고 9.6평이고 연면적은 239.14평입니다. 준공은 준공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2013년도에 준공이 됐고 건폐율은 50.77이고 용적률은 199.7885%입니다. 구조를 살펴볼 것 같으면은 1층 주차장이고 2층부터 6층까지 다세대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필로티 구조물입니다. 월세가 20만원이고 보증금이 1억 5천만원입니다. 올전세는 1억 8천도 가능합니다. 난방 시스템입니다. 난방 시스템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시스템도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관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남서 건물의 남서 코너에 자전거 보관소가 있습니다. 1억 5천만원 보증금 월세 20만원 살기 좋은 곳 거실 있고 주차되는 강동 역세권 반전세에 대한 매물을 보고 있습니다. 전세로 할 경우는 1억 8천만 전세도 가능하고 매매는 2억 원으로 매매도 가능합니다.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 성내동에 있는 매물은 출입 시에 비밀번호가 필요하고 CCTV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삿짐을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운반할 만큼 공간이 충분합니다. 주차 시스템은 상당히 양호합니다. 필로티 구조물로 되어 있고 실제 주차는 외부의 주차 두 대를 포함해서 상당히 주차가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자 병렬형 주차가 가능합니다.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은 오르내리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상당히 넓습니다. 대지에 대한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대지권 지분은 4.81평으로서 15.886제곱미터고 대지 전체 면적은 120.15평으로서 397.2제곱미터입니다. 1억 5천만원 보증금에 월세가 20만원 있습니다. 용도, 토지에 대한 용도 계획입니다. 국토계획부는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구조상은 기록상 없이 깔끔합니다. 개별공시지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개별공시지가는 2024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475만 2천원이고 도로는 넓은 도로 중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특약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에 특약에 대한 내용으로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특약은 대충 작성해서는 아니 되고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하여야 하겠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특히 권리상에 대해서는 법규를 준수하고 계약이 진행되어야 하겠습니다. 등기상 증명서는 필수 문서입니다. 등기상 증명서가 발급이 됐을 경우에는 권리상 얼구에 대한 내용을 철저하게 권리분석을 한 후에 계약이 진행되어야 하겠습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 계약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을 확인을 하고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편의시설에 대한 내용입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올림픽공원, 1차상공원, 한강시민공원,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중에 있고 금융기관은 주변에 있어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주변 환경을 추가적으로 살펴보면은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근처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하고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한강다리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구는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 둔촌 등. 광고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입니다. 유효기간을 7월 30일로 정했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면 광고 효력은, 유튜브 광고 효력은 자동적으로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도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그 외 내용 변경이나 금액 변경, 조건 변경으로 인한 효력 상실도 있습니다. 대면상입니다. 현장에서 매물을 확인한 후에 세부 내용의 공개를 하고 그 이후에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현재 소재지는 강동 역세권이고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매물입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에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권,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